자, 준비. 하나, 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뛰어, 뛰어. 라이더 놓고. 뛰어, 뛰어, 뛰어.
자, 좌측으로 틀어서 나와야 돼. 거기 낮으니까 좌측으로 틀어서.
아.
행복아, 좌측으로 틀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좌측으로 틀어서 견제 살짝 하고 나와.
아이고, 놀래라.
견제하고 이쪽 좌측으로 좀 더 틀어서 나와. 좌측으로. 그렇지. 봉우리, 봉우리 쪽으로 해서 올라와서 타고 올 거야. 그렇지. 쭉 나와. 견제 살짝 하고 와. 텐션 유지해줘야 돼. 약간 어깨 높이까지 견제하고 착륙장 보고 올 거야.
뛰어, 뛰어. 승범씨, 뛰어, 뛰어. 뛰어, 뛰어. 팀장님, 승병씨 이륙했습니다.
네, 승병씨 살짝 견제하고 약간 봉우리 쪽으로 이쪽으로 나오세요. 그쪽 우측으로 가지 말고. 약간 좌측으로. 그쪽으로 가지 말고 약간 좌측, 좌턴, 살짝 좌턴. 네, 그래 고도도 올라가고 안정적인 거야. 그렇지. 그대로 나와.
네? <laughs> 왜 계속. 아, 멋있다.
대단하신 것 같아. 하시는 거 봐.
어, 회원권 주소.
음, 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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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우와!
노란데 맞죠? 맞죠?
있겠다, 잘하면.
착륙은 물 없는 쪽으로 착륙하세요. 자, 지금 당겨요, 지금. 빨리 돌고, 빨리, 빨리 뒤로 돌고, 빨리 뒤로 돌아요. 돌아, 돌아, 돌아. 돌으라니까 뒤로. 돌아야지, 빨리. 어. <laughs> 오늘 영광의 얼굴 좀. 아니, 내가 편안하게 이러면 나는 착륙한 것 같아, 되게. 나만. 에? 나만 편안하게 한 것 같아, 오늘.
행복이 오늘 아 일 등인데.
일 등, 일 등, 일 등.
어? 최연소 일 등 십 센티미터.
아우.
대단해. 여기 승경이 혼자서 내렸네. 어? 그러니까. 떨어서 가요, 그대로. 그대로 쭉 떨어질 거야, 앞에. 그대로 가요. 자, 내가 땡기라 할 때 쭉 당겨봐요. 자, 지금 쭉 당겨봐요. 쭉, 쭉 끝까지 당기고 있으라니까. 왜 자꾸 <laughs> 엉덩이로 앉으려고 그래. 그거 봐, 또 만세하잖아 지금. 그렇게 하고도 그냥 내려야지. 형님은 다 좋은데 지금도 딱 내려서 뛰려고 이렇게 자세를 해야 되는데 엉덩이로 이렇게 앉으려고 하고 버릇을 들이니까. 야, 우리 하나 탔나? 야, 오늘 행복이 상 세 개나 타네. 예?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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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에라, 에이. 나 이거 어디다, 어디다 삶아 먹어 이거. 발 부러지고 손목 부러지고 뭐 하는 거야. 축구 안 좋다.
축구가 제일 위험해.
그지? 축구 하면 안 돼.
아니, 그 축구보다 더 위험한 거 있어. 자전거 타는 게 더 위험해.
자전거 타는 게 위험해. 그죠? 축구 하면 안 되겠죠. <laughs> 테러나 열심히 하면 좋겠죠.
특히 술 먹고 자전거 타면 사고야.
대단하죠. 우리, 우리는 저, 체력이 저질이라.
이 이행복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상금 이십만 원입니다.
오! 행복이 축하해.
자, 삼 위 김상훈, 내용은 상금입니다.
축구가 들어, 들어.
상금 십만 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사 위 조한.
오케이.